안녕하세요. 크립토월드의 루시입니다. 오늘도 어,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날씨처럼 우리 시장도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어, 기분이 매우 기쁩니다. 어, 잠시 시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고 우리 업비트에 올라와 있는 종목, 종목을 무작위로 선정을 했는데 열 종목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증시는 좀 약간 코스피와 코스닥이 엇갈리는 어, 시장이었는데요. 우선 코스피가 이천사백칠십구 점 구팔로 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했어요. 코스닥은 팔백구십삼 점 삼이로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제 지수가 구백을 넘겨줘서 상당히 고무적이다 봤는데, 어, 다시 약간의 소폭 하락 조정이 있었습니다. 코스피 이백이 삼백십팔 점 육사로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원달러 환율은 천육십사 점 구팔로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스, 국고채권 십 년 만기가 이 점 육오이 퍼센트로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우산업지수가 좀 약간 하락을 했고요. 살펴볼게요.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칠백팔 점 육사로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다우지수가 이만 사천칠백사십팔 점 공칠로 영 점 일육 퍼센트 상, 하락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칠천이백구십오 점 이사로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했고, 캐나다가 만 오천오백이십구 점 구칠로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브라질이 팔만 오천칠백칠십육 점 사육으로 이 점 공일 퍼센트 상승했어요. 멕시코가 사만 구천구십 점 칠사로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제는, 어, 브라질이 조금 상승폭이 컸네요. 유로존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로스톡스가 아, 삼천사백구십 점 팔구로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영국이 칠천삼백십칠 점 삼사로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프랑스 오천삼백팔십 점 일칠로 영 점 오공 퍼센트 상승, 독일이 만 이천오백구십 점 팔삼으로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러시아 천백오십사 점 오오로 이 점 구오 퍼센트 상승, 스위스 팔천팔백삼십일 점 팔팔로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제는 러시아가 좀 장이 좋았네요. 일본을 볼게요. 일본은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이만 이천백오십팔 점 이공으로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 중국 상해종합지수 삼천구십일 점 삼구구로 영 점 팔공 퍼센트 상승, 간만에 좀 상승을 했네요. 홍콩 항생지수 삼만 이백팔십사 점 이오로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대만은 대만 가권지수가 만 팔백사십칠 점 팔구로 삼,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베트남 소폭의 하락이 있었고 인도네시아 소폭의 상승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인도가, 어, 소폭의 하락이 있고 호주하고 뉴질랜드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호주를 보면 오천구백오십육 점 삼공으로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고 뉴질랜드가 팔천삼백육십구 점 사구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어요. 어, 주요 상품의 선물 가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이 어제 올랐습니다. 천삼백오십일 점 이 달러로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은도 온스당 십칠 점 이삼일 달러로, 어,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했고 원유도 모두 올랐습니다. 어제 아마 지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유로존의 그 발표도 있었고 또 어제 원유 재고 발표도 있었고 그랬는데 많이 부족하게 나왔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육십팔 점 사칠로 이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고 브렌트 원유도, 어, 배럴당 칠십삼 점 사팔 달러로 이 점 육오 퍼센트쯤 상승폭이 컸네요. 또 천연가스도 역시 사만 구천, 아, 사십구 점 구팔 달러로 이 점 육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잠시 주요 경제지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요 경제지표 중에서 미국과 캐나다, 캐나다 그 다음에 원유 재고를 봤더니, 어, 설비 가동률, 제조업 판매 전월 대비 생산, 어, 산업 생산의 저, 전월 대비 모두 지표가 아주 좋게 나왔어요. 어제 거 제가 지금 결과를 봤더니 좋게 나왔고, 그 다음에 원유 재고는 아주 많이, 어, 부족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원유가가 순간 폭등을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영국의 그 지표도 아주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각국의 전혀 저기 지표가 점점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지표를 좀 살펴볼게요. 오늘 열 시 삼십 분에 호주의 그 고용 증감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의 같은 시간대 실업률, 그 다음에 열 시 삼십 분에 전체 고용 변화가 어떻게 나왔는지 삼월 거 지금 집계를 해서 발표하는 거고요. 열 시 삼십 분에 또 호주은행에서 분기 경영신뢰지수 요거를 조금 발표를 하니까 아마 오전에, 어, 조금 좀 지수가 움직일, 움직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늘 다섯 시 삼십 분에 영국 삼월의 그 소매 매출 전월 대비, 그러니까 이월과 삼월을 비교해서 발표하는 거예요. 다음에 같은 시간 다섯 시 삼십 분에 핵심 소매 판매 전월 대비 전년 대비, 소매 매출 전월 대비, 또 소매 매출 전년, 전년 대비, 아주 중요한 게 이렇게, 어, 몰려서 하, 같은 시간대에 하는데, 뭐 크게 영국 거는 사실 지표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밤 아홉 시에 에프오엠씨 연설이 있고요. 어, 오늘 목요일이니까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러니까 이 주간 한 주 동안에 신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일을 못해서 정부에, 정부에, 어, 내가 일을 못한 거에 대한 신규 그 실업수당 신청을 하느냐에 따라서 또 지표가 움직일 것이고요. 아홉 시 삼십 분 같은 시간대에 미국의 사월 필라델피아 그 연방준비은행의 고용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대에 사월에 대한 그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의 가격지수, 어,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다른 거 다 괜찮은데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지수가 있습니다. 요 제조업 지수 발표에 따라서 또 지수가 좀 오늘 아홉 시 반에 굉장히 움직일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내일 건데 내일로 넘어가면서, 어, 유로존의 이유 재무장관 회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국의 비오이 연설이 있고, 어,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에 그 에프오엠씨 또 연설이 있어요. 지금 사월이니까 아마 삼월까지 그 분기에 관한 거를 발표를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있을 지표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비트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상승하는 코인을 보면 일 위가 일 년 대비 그 그루스톨 코인인데 일 년 동안 무려 팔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 글루코인이 육백삼십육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네요. 아인스타이늄이 삼백삼십삼 점 구이 퍼센트, 스텔라 루멘은 천삼백칠십이 퍼센트를 상승했어요. 그래서 시록, 새롭게 이제 이렇게 쭉 올라온 코인들도 있고 기존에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준 코인이 있는데 일 위와 십 위의 갭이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오늘 상승하는 코인이 이모코인, 베이직 어텐션 코인, 뭐 아인스타이늄, 레드코인 이렇게 지금 다섯 종목이 올라왔고요. 거래대금이 많은 건 버지가 지금 역시 계속 거래, 거래대금이 많은 걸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론이 오 위로 올라왔고요. 이 이모코인, 레드코인, 글루코인은 새롭게 올라온 것 같, 어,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큰 변화는 없지만 육 위에 이오스가 에이다를 다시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오스가 칠조 칠천칠백칠억 원이고요. 시총이 거래대금이 오천사백삼십팔억 원이에요. 에이다가 칠조 이천팔십일억 원이고 천구백삼십이 원으로 거래대금이 늘어났, 줄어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네 시간 지표인데요. 이걸 좀 줄여서 보면 한 시간인데, 자, 팔백오십만 원, 팔백오십오만 원을 지켜준다면 상방으로 간다 보고요. 지금 한번 파동을 내줬고 지금 횡보 중인데 팔백오십칠만 원을 지켜주면 음, 위로 가겠다 보시고, 만약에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팔백오십칠만 원 일 차, 팔백오십만 원 이 차, 삼 차는 팔백사십만 원 정도 보시면 손실 없이 익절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어, 분할 매수를 안 한다 그러면 팔백오십칠만 원에서 대기를 하시는 분은 손절을 팔백오십칠만 원 딱 잘라야 되고, 팔백오십만 원 매수 대기 하시는 분은 팔백사십육만 원 정도 손절을 잡으셔야 될 겁니다. 이더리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지금 네 시간 봉입니다. 오십오만 원을 지켜준다면 오십오만 천 원이니까 오십오만 원 손절 라인 잡고 어, 지켜준다면 약 한 육십오만 원에서 육십칠만 원 정도까지는 상승의 여력이 있다고 보여지고, 조건이 있습니다. 육십만 원을 바디로 이렇게 몸통으로 장악을 해야 음, 그러한 파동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단타하시는 분은 꼭 손절 라인 어, 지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손절은 아까워하지 마시고 어, 기회비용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시총 삼 위의 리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고점을 이 고점을 지금 양봉 바디로 안착을 시켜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칠백삼십오 원을 훼손하지 않는다면, 자, 매수자는 칠백삼십이 원까지, 삼십삼 원까지 기다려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칠백삼십 원이 손절 라인이 되겠죠. 해서 매수를 대기할 수 있겠고, 신규 매수자, 그 다음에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분이라면 어, 팔백이십 원을 이렇게 양봉 바디로 안착해주면 윗자리 간다 보시고 조금 더 길게 홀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제부터 랠리가 시작이 됐는지 어, 아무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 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매수 시그널이 나온 지 좀 됐고요. 자, 올라간다면 백십삼만 구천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백십팔만 원, 아, 백이십만 원 정도까지 보셔도 되겠어요. 자, 이렇게 보시고 지금 어제 매수로 홀딩하신 분이라면 조금 짧은 봉으로 볼게요. 어제 매수를 받으셨다면 이 자리쯤에 올라갈 때 받으셨을 것 같아요. 여기 body로 넘겨줄 때 혹은 이 자리, 이 꼬리를 body로 장악해 버릴 때 어, 눌림의 매수를 받아야지 되겠죠. 그러면 자, 오늘은 팔백, 아, 팔십팔만 원을 지켜준다면 상승으로 간다 보시고 백, 길게는 백이십만 원대까지, 백십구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대까지 상방으로 보겠는데 우선은 백, 어, 이만 원 정도의 조정을 살짝 보여줘야 됩니다. 깊은 조정을 보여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보고 요 라인을 보고 하나가 더 필요하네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현재는 자, 팔십팔만 육천 원 지켜준다면, 어, 매수자는 홀딩합니다. 퀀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코인 이름이 가끔은 지금 혀가 꼬여서 이상하게 안, 발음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해를 해주시고, 지금 퀀텀은 만 팔천백 원을 지켜준다면 상방으로 간다 보고요. 어, 이만 삼천 원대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규 매수자라면 진입을 할 때 얼마를 진입을 하냐, 만 팔천삼백 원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 팔천삼백 원을 깨면, 어, 손절을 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아랫자리를 본다면 만 팔천백 원 정도. 그래서 지금 단타하시는 분은 사실 코인은 선물과 달라서 손절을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손절이 그렇게 크게는 필요 없지만 단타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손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회비용이라 보시고, 어, 만 팔천삼백 원에서 일 차 받으시고 이 차는 만 칠천팔백 원 정도, 그러면 오백 원 정도 갭이 있는데 그렇게 보고 분할 매수를 하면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루스툴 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루스툴 코인이 아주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어, 우선은 요 자리를 양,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악을 해주었고요. 잠시 조정을 받는데 일봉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 이렇게 보셔도 장대 양봉으로 매물대를 장악을 해줬고, 지금 현재 어, 돌파를 했다. 위에 제가 이 자리까지 이천이백삼십 원까지 며칠 전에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는데 이천이백삼십 원 정확하게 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고, 어, 자, 지금 이 자리면 약한 이 파동에서 좀, 좀 더 깊이 볼까요? 사각형을 꺼내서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이 자리를 깨지 않는다면 얼마인가요? 천백구십 원 지켜준다면 계속 홀딩을 하는데 삼천 원대까지 보시겠습니다. 삼천 원에서 삼천이백 원대까지 어, 일 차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아마 저는 이 알트 종목에 대해서 아, 이 코인이 뭐에 특화가 되어 있는 코인인지 사실 잘 모르고 그림만 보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힘이 좋은 건 나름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는 목표가는 이천이백삼십 원대 또는 오십 원이었는데 정확하게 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고, 다음 자리는 어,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삼천백 원 사이 그렇게 목표가가 보입니다. 단 조건이 있죠. 이 자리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천백구십 원, 천이백 원 정도 지켜주면 올라갈 수 있겠다 보시고, 단타를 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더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자리를 훼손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고 이 자리를 깬다면 좀 더 조정을 받으면서 깊이 내려올 수 있는 그림을 그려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보면 어, 한번 큰 파동이 나오고 다시 파동이 나왔는데 이 자리를 넘겨주지 못했어요. 지금 이 자리를 넘겨줬어야 되는데 일단 이 자리는 넘겨줬어요. 이 자리는 넘겨줬고 이 자리는 지금 미다리가 나와서 못 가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이천 원대를 넘겨줬어야 되는데 천구백 원대에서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자, 곧 저점을 단계별로 높이면서 계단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을 하면서도. 그래서 이 계단파 상승하는 중간에 이번에는 이 천구백 원대 지금 파동에 고점을 바디로 넘겨줘야 된다는 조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파동이 시작되면 이렇게 또는 이렇게 해서 안착을 시켜줘야 돼요. 일단 매수자는, 신규 매수자는 현재 천오백 원대를 지켜주면 올라간다 보고, 어, 매수를 받아서 어, 짧게 짧게 익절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은 유료 프로그램인데 한번 진입할 때 일 퍼센트 수익을 보고 진입을 시킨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한 번에 큰 수익을 가지고 오실 생각하지 마시고 일 퍼센트 사실 수익 내긴 쉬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스톰이라는 종목은, 어, 사실 잘 모릅니다. 첫날 상장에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상장을 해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쯤 되돌림 파동이 나왔고요. 다시 상승을 하면서 일단 사십육 원대까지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건, 오늘 매수자의 조건은 삼십구 원을 훼손하지 않는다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결코 손실보는 일이 없으시도록 하겠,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삼십구 원을 지켜준다면 올라가는데, 어, trading scalper가 그렇게 많은, 어, 기회비용을 제, 지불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십 원을 지켜준다면 우리는, 어, 매수를 받아서 홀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십 점 육 원이니까 손절 라인을 사십 점 이 원 정도, 삼 원이나 오 원 요렇게 보셔도 될 겁니다. 근데 많이 내려온다면 사십 점 사팔까지 한번 꼬리로 툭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사십 원 정도에다 손절을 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이 저의 재능을 살짝 나눔으로써, 어, 여러분의 그 지갑이 두둑해지고 우리 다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주 장대 양봉으로 굉장한 파동을 보여주었는데 일단은 자, 자리를 지금 안착을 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제 거래량이 터졌고요. 지금 현재 신규 매수자라면 구십, 아, 여기 구십일만 원 정도 기다려 볼 수 있겠지만 아마도 잘 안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자는 구십삼만 원 정도. 근데 구십삼만 원도 한번 다녀갔어요. 방금 다녀갔기 때문에 음, 어쩔 수 없죠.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 집에서 하니까 뭐 갑자기 개가 짖는다든가 뭐 하면 다 녹화한 걸 지우고 또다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아, 현재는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구십육만 원을 돌파해 준다면 아, 구십칠만 원, 백만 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백삼만 원에서 백오만 원 정도 윗방향으로 봅니다. 그러면 다시 조정이 올 것으로 보여지니까 지금 비트코인 캐시를 신규 진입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아, 조정을 좀 기다렸다 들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머큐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큐리는 삼백오십구 원대까지 상방으로 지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자리를 넘기면 어, 사백 원에서 사백오십 원까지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파워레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레저가 일단은 오백사십육 원 넘겨줘야 되고요. 지금 여기 이 고점 매물대를 어, 이 라인을 바디로 어, 안착을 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최소 오백오십 원에서 많게는 오백팔십 원대까지 갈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에이다 하나만 보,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다가 요즘 어, 상승률이 좋습니다. 지난번에 바이낸스 아, 상장이 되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또 상승이 좀 꽤 있었는데 다시 지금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에이다도 잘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봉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이평선이 좀 있는데 저는 이평선을 안 보고 그냥 가격만 보는 사람이라 어, 일단 삼백칠십 원, 삼백사십 원에서 삼백칠십 원 내지는 팔십 원, 좀 더 많이 가면 사백 원까지, 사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상승의 여력이 있고, 사백오십 원에서 오백 원 사이에서 큰 조정이 한번, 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다시 사백 원대에서 놀다가, 어, 그 다음에는 칠백 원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 크립토 월드의 <laughs> 루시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